자, 여자가 태어나서 가장 아름다울 때가 다올 때가 언제입니까? 어, 아마도 어, 신부가 되는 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는 어, 웨딩드레스가 예쁜 것도 있지만 신랑으로부터 아주 뜨거운 사랑을 어, 받기 때문입니다. 자, 많은 청춘 남녀가 서로 사, 사랑하다가 그 사랑이 믿음이 가면 부부의 언약을 맺습니다. 자, 그러나 살면서 사랑이 깨지면 다툼이 생기고 헤어지기도 합니다. 자, 구약에 보면 하나님도 옛 언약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서 서로 사랑을 약속했습니다. 자, 얼마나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했는지 내가 네 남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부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예. 자, 창조주 하나님께서 네 남편이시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끔찍하게 사랑했는지 예, 또 언약 가운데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했습니까? 끊임없는 반역과 행음을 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옛 언약을 파기하시고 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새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만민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면 주님의 신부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에이디 육십이 년경에 이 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총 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반부 일 장부터 삼 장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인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올바른 삶의 자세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은 오 장이죠. 어, 그 중에서 오늘 말씀은 남편과 아내에 대한 교훈을 다루고 있는 것이 오늘 바로 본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 비유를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견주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계속해서 본 말씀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십이 절에 아내들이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하면서 이십삼 절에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다라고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사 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예, 교회와 그리스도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오 절에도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말씀을 정리하면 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것입니다. 음, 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주님으로부터 강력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 우리 말씀 에베소 오 장 이십오 절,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지만, 자, 그 본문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음. 자, 예수님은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자신을 주신 만큼 음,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자, 어, 신랑 신부의 사이를 설명하는 결정적인 말 한마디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어, 그것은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사랑의 끈이 없으면 둘 사이를 묶어줄 수 없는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교회 사이도 사랑이라는 말 위에는 둘 관계를 묶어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엄밀히 성경을 보면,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 하나님은 교회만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교회만을 사랑하십니다. 자, 그러기에 우리 예수님은 낮은 데로 내려오는 사랑을 가지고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사랑하셔서 그 영광의 옷을 다 보좌에 벗어 놓으시고 훌훌이 세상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은 모습, 아니 우리보다 훨씬 더 천한 종의 모습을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내려오시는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깊은 데로 내려가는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짊어지시고 저 음부 지옥의 밑바닥까지 내려가셨습니다. 깊은 데로 내려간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교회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자, 그 결과 예수님은 자기의 신부인 교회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어, 모든 죄 옷을 다 벗기시고 더러운 냄새가 나는 죄 옷을 다 벗기시고 자기의 의로운 옷으로 교회에 입혀 주셨습니다. 자, 아름다운 신부로 치장하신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사랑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잘 표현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혹 위험이나 칼입니까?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어, 교회, 즉 예수 믿는 우리는 신부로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뭡니까? 바로 복종하는 것인데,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에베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자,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복종해야 합니다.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은 목숨 걸고 하는 사랑. 예. 자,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자, 이것도 읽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죄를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예. 자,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모든 행위는 사랑이신, 어, 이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행위입니다. 자, 사회에서, 교회에서 어, 하는 모든 봉사도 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행위입니다. 음. 우리가 하는 전도, 우리가 하는 예배, 우리가 하는 찬양, 우리가 하는 기도, 모든 것들이, 모든 것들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표현으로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이러한 사랑이 있을 때 그리스도의 끊을 수 없는, 끊어질 수 없는 그 사랑과 함께 우리는 결부되어 거기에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사랑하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기뻐하시며 감격해 하십니다. 자, 그 부분을 잘 표현한 자, 아가서 사 장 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예. 자, 솔로몬이 어, 자기가 사랑하는 신부를 향해서 한 말이지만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어, 신부인 교회를 향해서 어, 하는 말씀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대의 사랑 포도주보다 더 달다. 예. 그대가 풍기는 향내보다 더 향기로운 향수가 어디 있겠느냐? 어디 있겠느냐? 없다는 것이죠. 음. 자, 성경은 남자와 여자를 여, 여자가 부모를 떠나 결혼하여 한 몸을 이루어 사는 것을 놀라운 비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본문 그 뒤쪽에 보면 에베소 오 장 삼십이 절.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예. 남녀간에 그 하나가 돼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 그 모습을 보고 이 비밀이 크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결혼해서 어, 남녀가 결혼해서 사는 그 모습은 마치 그 결혼 자체가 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증거하는 그러한 목적도 있습니다. 또 그걸 또 주장하는 신학자도 있어요. 음. 자, 참으로 심오한 진리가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이 말씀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말해준다고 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와 교회가 영적인 신랑과 신부의 관계라는 진리가 바로 큰 비밀, 위대한 미스터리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창세기에 처음 창조된 아담과 하와의 부부관계는 장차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가 맺게 될 그 영적 부부관계에 대한 예표이면서 그림자였던 것입니다. 자, 이 진리를 영원의 차원으로 끌고 간다면 창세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실 때 성부 하나님은 교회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와 아내로 선택하셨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신비, 신적인 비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사랑하는 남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어, 주식회사 지엔컴 리서치에서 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 사 일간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측 소속 목사님 구백팔십일 명 목사님에게 그 대상으로 어, 모바일 조사를 했습니다. 음, 그 조사 내용은 거리두기 전면 해제 후 주일 현장 예배 참석률, 그것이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걸 조사한 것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이전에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것 대비해서 작년에 주일 현장 예배 참여 수준을 거리두기 해제 전후로 살펴본 결과 해제 전, 해제 전을 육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사 퍼센트가 코로나 기간에는 교회를 안 나왔다는 거예요. 이제 해제 후에는 칠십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자, 여기에 온라인 예배까지 포함시킬 경우 코로나 이전에 팔십 퍼센트 수준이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줄어든 것입니다. 자, 교회 학교는 더욱더 심각합니다. 교회 학교의 경우는 거리두기 해제 전, 어, 현장 예배 참여 수준은 코로나 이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였는데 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하였어요. 아주 심각했습니다. 자, 거리두기 해제 후에도 사십삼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절반이 되지 않는 그러한, 어, 통계로 나왔습니다. 자, 이는 작년, 어, 현장 예배 참석률, 어, 그 작년 어른들 칠십삼 퍼센트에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어서 교회 학교 참석률을 높이기 위한 개교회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 학교가, 교회 학교가 한국 교회의 최대 피해자인 것으로 조사 결과 나온 것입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외부의 그 통제 불능의 어쩔 수 없는 환경에서 그 민낯이 더욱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그 지엔컴 리서치는 계속해서 목회자가 꼽은 현재 교회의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 예, 조사를 했습니다. 자, 조사를 했는데, 어, 현재 교회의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입니까? 예, 목회자는 이에 대해서 첫 번째가 다음 세대 교육 문제, 삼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전도 어려움, 음, 그게 삼십오 퍼센트 가장 많이, 예, 꼽았습니다. 자, 과거보다 목회 환경과 전도 환경이 더욱더 어려워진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전도 방법은 더욱더 창의적으로 바뀌어야 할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에서 내년에 시도할, 어, 새로운 시도, 어, 이따 이제 오후 예배, 입당 예배 때도 설명할 그, 어, 시도에 대한 것인데요. 새로운 성전 이 년 기념으로, 어, 독서 토론회 모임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무료로. 어, 이제 오늘 그 세 시에 오신 분들을 중에서 우선권을 줘서 우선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 하고, 월 일 회 참여하여 토론할 책은 모두 교회에서 선물로 드립니다. 아, 이것을 지역신문, 어, 광고 후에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내년 삼월부터 십이월 동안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일 년에, 어, 여섯 명 내지 일곱 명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것이 만약에 십 년 동안 하게 된다면, 어, 전도 대상자 육십에서 칠십 명을 밀접하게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하면서 동시에, 에, 자녀들, 그러니까 초등학교 또 중학교 그 자녀들 학생들에게 글쓰기 교육을 병행해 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한다면, 어, 좋은 결실이 맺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우리는 지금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라는 제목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예, 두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아름다운 신부로 나 자신을 가꾸어야 합니다. 음. 자, 결혼을 앞둔 신부의 이미지는 아름다움과 정결함입니다. 자, 우리 성경에 보면은 그 예가 나오는데, 그 에스더가, 에스더서에 보면은, 어, 에스더가 당시의 왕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렇게 신부로 간택되어 나갈 때, 어, 그가 어떤 준비를 했는지, 어, 에도, 어, 에스더 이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어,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한번 보-, 어, 말씀드려 볼게요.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자, 이 말씀 보면 뭐예요? 최소한 일 년, 일 년 동안을 왕을 만나는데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자, 이것은 뭐 육체적인 거 그런 거였지만, 그러나 우리가 만왕의 왕이신, 어, 우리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을 만날 때 우리가 영적으로, 어, 어떻게 우리가 나 자신을 가꿔야 되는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도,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기독교 역사를 보면서 로마 제국 시대 때 몇 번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자, 로마인들이 볼 때 당시 기독교인들에 대하여 불편하게 여겼던 것이 있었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기독교인들의 거룩한 생활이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성적으로 문란했습니다. 때로는 공적으로 쓰이는, 쓰는 그 동전에도 남녀가 사랑하는 모습을 넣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로마인들은 자신들이 정상인이고, 그렇게 하는 자신들이 정상인이고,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과도 다른 비정상인으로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기독교 교인들에게 제삼의 종족이라는 별명을 붙이기도 하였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초대교회 때에 그런 거룩한 이미지, 깨끗한 이미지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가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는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에베소 오 장 이십육 절 말씀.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 그리고 그 거룩하게 한 그 이유, 이유에 대해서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예. 자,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해서 어, 바로 어, 우리를 위해서 어, 돌아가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는 어, 신랑 되신 그리스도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신부로 자신을 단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신부가 어, 거룩과 정결을 떠나서 더러움과 불결함과 음란함 가운데 있다면 그 신부는 심각하게 타락한 신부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한히 거룩하신 신랑 앞에 선 신부로서 교회는 모든 면에서 거룩과 정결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어, 세상의 가치관이라는 더러운 탕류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우리의 불신자 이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도록 중매를 잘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매장인 거예요. 우리가 중매쟁이. 자, 우리가 중매장인 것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에서 표현을 합니다. 자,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 자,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음. 자, 자신을 중매쟁이, 영적인 중매쟁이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신자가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이 나를 통해서 예수 믿게 되면 그 사람이 뭐예요? 어, 신랑이시 신부를 신부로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매쟁이가 되는 거예요. 중매쟁이, 영적인 중매쟁이. 자, 하나님께 속한 질투로 너에 대해 질투하노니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은 마치 순결한 처녀가 장차 자기 남편이 될 한, 될 한 사람에게만 사랑을 바치듯이 오직 그리스도만을 사랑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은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것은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돼야지 끝이 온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예. 이 하늘나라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 모든 백성에게 밝히 알려질 것이다. 그리고 나서야 끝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오후 세 시에 우리 교회가 그동안 한 번도 제대로 초청하지 못했는데 처음으로 초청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저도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과연 누가 이 마귀의 방해를 뚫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을까 궁금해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기대하게 됩니다. 십삼 년 만에 혹은 십 년 만에 누가 올 것인가, 개봉박두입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어, 오늘날 예수님은 교회를 자기의 신부로 보십니다.
결혼을 약속한 신랑에게 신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완전한 존재입니다. 신부는 신랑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교회를 보실 때 똑같은 눈으로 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름다운 신부로 나 자신을 가꿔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불신자 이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도록 중매를 잘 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아름다운 신부로 나 자신을 가꿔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불신자 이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도록 중매를 잘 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제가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깐 기도로 나갑니다. 어, 자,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아버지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삼아 주셨습니다.